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를 해결해 드릴 주식멘토 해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디 현대건설이라는 종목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까지 엄청난 폭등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오늘 시황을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 오늘장 미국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는데요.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양호한 흐름을 보여줬어요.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독립기념일 휴장을 맞이하면서 오후 한 시 조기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이슈를 살펴보면 미국 비농업 고용시장이 예상치를 웃돌았고 경기 둔화 우려가 약해지면서 매수세가 몰린 하루였어요. 관세 불확실성으로 미국 고용시장이 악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뚜렷한 관세 여파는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하루였습니다. 자, 기술주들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테슬라를 제외한 기술주들의 상승 랠리가 이어졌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플, 아마존 모두 강세를 나타낸 하루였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순환매 장세가 빠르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국내 상장 중국 기업, 스테이블 코인, 지주사, 제약바이오가 강세를 나타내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어졌어요. 특히 오늘장 같은 경우에는 국내 상장 중국 관련 기업들이 눈에 띄면서 폭등세를 나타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 종목이 삼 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주식 병합 이슈와 더불어 최근 이재명 정부가 들어오면서 한중 관계 복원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고, 정부가 올해 말까지 중국인 단체 관광 무비자 정책을 무기한 연장할 것이라는 방안으로 중국 관련주들이 수급이 유입되고 있어요. 또 화장품 관련주들이 복합 호재가 발생되면서 오가니틱 코스메틱 이 종목도 중국 상장 기업이면서 화장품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테마성으로 움직였죠. 다만 이런 종목들은 현재 동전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고 시장에서 확실한 주도주가 아니다 보니 신규 매수 타점보단 보유자 관점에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종목들을 지금 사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미리 캐치해서 안전하게 매수하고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매도하는 전략이 가장 중요하겠죠. 다 초보자분들은 재료가 뜨면 상한가 모멘텀인지 상승 후 바로 하락할 재료인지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건데요. 이러한 부분은 제가 핵심적으로 짚어드리니까요. 차분히 따라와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폭등할 종목을 미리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목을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 궁금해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또 내가 이슈에 맞는 종목을 찾았다 하더라도 매수한 시점이 고점이 아닐까 불안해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가 높은 테마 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오늘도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두 종목을 살펴보면 콜마홀딩스, 한빛레이저, 두 종목을 매매했고요. 콜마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 윤동한 콜마그룹 회장과 윤상현 콜마홀딩스 부회장이 본격적인 법정 싸움에 돌입한다는 소식으로 경영권 분쟁 이슈가 부각되면서 오늘 급등세가 나와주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 추세 안에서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종가 베팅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한 종목이고요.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안전하게 매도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및 유리기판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삼성전자가 이천이십팔 년부터 고성능 에이아이 칩 패키지에 유리기판을 도입할 것이라는 업계 관측이 돌면서 유리기판 공정 장비를 국산화해온 한빛레이저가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급등세가 나와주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눌림매매 시스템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매수했고요. 오늘 수익률 극대화 이후 안전하게 매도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됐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세 종목 수익 실현했고요. 콜마홀딩스로 육십일만 원 수익, 한빛레이저로 사십구만 원 수익, 피아이이로 십칠만 원 수익, 총 백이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투자 공부하기도 좋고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주가 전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재건과 value up 관련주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지금 이 종목을 지켜봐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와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가 합병한다는 소식이 발표하면서 엄청난 호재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양사 합병으로 인해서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 건설 쪽에 이 불황을 타개하고 불황에서 다시 활황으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두 기업이 합병하게 되면 합산 매출액이 팔조 원에서 십사조 원대까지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같이 중복해서 생산하고 있는 굴착기나 주요 품목들의 알앤디 연구 비용까지 줄어들면서 규모의 경제를 이룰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즉, 두 기업이 합병이 성사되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가 또한 지금도 여전히 저렴한 구간으로 하반기까지 고공행진 가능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곳곳에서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목표가가 레벨업되는 리포트가 나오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 모두가 주목하면서 수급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합병에 대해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는 시장의 view가 그대로 녹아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구체적으로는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와 현대인프라코어는 현대건설기계 합병이 되고 구월 십육일에 임시주총을 통해서 기업 결합심사와 합병 가액이 산정될 것이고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내년 일월 이일에 통합법인이 나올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로 단발적인 이슈로 움직였다면 이제는 합병 이슈가 발생되면서 시장 관심도가 올라가고 주가에 대한 re-rating, 즉 주가 재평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제 자체적인 지배구조 개편, 인수합병 호재와 실적 호재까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까지 상승 랠리 모멘텀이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내 유일하게 대형 건설 장비 제조업체고 업황만 회복되면 이런 특수성이 주가의 프리미엄으로 작용될 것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자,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보시게 되면 가장 중요하게 볼 게 칠월 이일 수요일에 엄청난 거래대금, 폭발적인 거래대금이 유입됐는데요. 오천억 넘는 거래대금이 유입되면서 이 종목 상장 이후 최대 거래대금이 유입된 거예요. 즉 엄청난 세력이 이 종목에 들어왔고 시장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하셔야 하고요. 칠월 이일 거래량 터지고 이후 거래량 감소하면서 조정 구간이 발생되고 있는데 우리는 바로 이 지점, 이 지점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모아간다면 주가가 rebounding 된다면 하반기까지는 계좌 수익은 복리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장기 이동평균선인 백이십일선을 뚫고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 여력은 높은 상황이고요. 지금 시장이 대형주 중심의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시장 환경과도 너무 잘 맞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가격적인 측면에서 팔만 원 이하부터 매수 타점 기회를 잡으면서 모아가시면 되고 혹여나 칠만 원까지 내려오더라도 꾸준히 모아가면서 매집해 나가신다면 더 큰 수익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단기적인 측면에나 중장기적 측면에나 상승 모멘텀이 많은 종목이니까요. 반드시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자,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중장기적 관점에서 주가가 십만 원 이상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하반기까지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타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두 글자 남겨주시면 현대건설기계의 방향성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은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최근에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보여드린 수익난 종목들, 바로 해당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수익난 종목이고요. 확률값 높은 데이터로 숫자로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신청하셔서 무료로 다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종가 베팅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